예, 박재혁 검사입니다.
<laughs> 예.
예.
아무튼 여기서 질의 드리겠습니다.
네.
예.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아무튼 이제 국민들께서는 또 일을 잘하는 검찰 모습을 기대하실 겁니다.
네.
저희가 이제 미제 사건을 보니까 아쉽게도 대전지검이 1등 하셨더라고요. 건수로. 검사장님 부임하시기 전에 아마 1일 겁니다. 7,128건이 미제고요. 장기 미제도 굉장히 많고 전년 대비 한 2,800건 늘었더라고요. 혹시 이게 월성원전 수사하느냐고 일반 검사님들이 거기 하느냐고 이게 지금 바빠서 이런 겁니까? 어떻습니까?
솔직히 그 영향이 없다라고는 보기는 어려울 것 같기는 합니다. 예. <clears throat>
그리고 자료화면 봐주시면 다른 검찰청도 마찬가지인데요. 2023년 8월에 미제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. 이제 수사기소 분리는 2021년 1월부터 시작된 거라 그때 좀 미제가 늘었다가 그다음에 증가폭이 좀 줄어들었다가 2023년도에 다시 이렇게 확 늘었거든요. 검사님들께서 좀 살펴보시고 수사를 받는 사람이나 혹은 고소고발하는 사람 다 본인의 사건이 빨리 끝나기를 기대할 겁니다. 그 점을 잘 참석해 주셔서 사건 처리에 좀 속도를 내주시기 바랍니다. 대전검사장님, 그 월성원전 제가 이제 작년 국감에서도 질의를 했는데 이제 배임죄로 기소를 하셨더라고요.
예. 네, 그렇습니다.
천 몇백억 손해를 끼쳤다.
예, 그렇습니다.
근데 이제 월성원전이 1983년도에 가동된 원자로이고 그 체르노빌 발전소보다도 더 구형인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거는 맞습니까?
예.
뭐 질의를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월성원전 수명이 다 돼서 원래는 폐쇄를 해야 되는데 그걸 연장시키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연장을 시켰더니 3,200억 적자가 계속 발생했습니다. 그 왜 그런가 봤더니 이게 노후돼서 안전성에 문제가 있으니까 이용률이 떨어져서 이용률이 53%밖에 안 되고 그래서 이제 계속 적자가 발생된 건데 그거를 폐쇄했다 그래서 1,500억인가요? 업무상 배임에 해당하는 손해가 발생했다. 저는 이 논리가 납득이 되지 않는데 지금 재판이 상당히 진행되지 않았습니까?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다고 보고를 받으셨습니까?
네, 의원님 일단 공소 사실이 배임죄로 기소됐는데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도 배임죄가 명백히 성립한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이건 아까 말씀하신 그
아니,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배임은 재산상 손해 부분에 대해서만 답변을 해주십시오. 예.
재산상 손해 부분이 이게 그냥 정당한 경제성 평가를 거쳐서 정당한 절차에 따라 정당한 보상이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배임죄 성립 여지가 좀 낮을 수 있지만 이거는 경제성 평가를 조작해서 경제성이 상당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임의로 수치를 낮추어서 조작해서 중단시킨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손해가 발생했다라고 봅니다.
네. 김명배 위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.